울프팩, Discovered Attack!
빈틈이 보였어. 이대로 찌를게.
진아, 시야를 빌려줄게. 거기가 다음으로 찔러야 할 곳이야.
알았어. 아!
좋아. 계속해서 다음은 왼쪽.
어, 보였어.
엄청난 팀워크예요. 트레이너 씨가 방어로 마물들을 유도하고 그 틈에 진아 씨가 지휘관급 마물들을 제거하고 계세요.
베로니카 덕분이야. 원래 저 둘은 최강의 콤비였지. 찔러야 할 곳을 베로니카가 미리 알려주면 진아 누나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곳을 찔렀어.
저게 진짜 팀워크라는 거로군.
잠깐, 끝이 아니야. 공격 계속되고 있어.
서지수님한테서 엄청난 공격이
자!
저기 아예 지워졌어.
방어면 방어, 공격이면 공격, 전부 완벽해요.
아니, 엄밀히 이 얘기하면 지금의 Discovered Attack은 불완전해. 이유는 두 가지야. 하나는 공격수 중 하나인 내가 빠졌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방어가 불안정해.
교관, 어떻게 된 거야? 한 번 쳐진 방벽이 자꾸만 허물어지잖아. 단순히 데미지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리더한테 털어놔봐.
그래, 너한테까지는 감출 수 없겠지. 그날 위대한 의지에게 짓눌려 주저앉아버렸던 난 그 이후로 예전과 같은 캐슬링을 구사할 수 없었어. 이유는 아마도 공포 때문일 거다.
공포라고?
그래, 아마도 공포에 굴복한 내 무의식이 방벽으로 타인을 지키는 걸 꺼리는 거겠지. 타인보다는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무의식이 얼마 전에 한 번 다시 성공시키긴 했지만 역시 그건 우연이었던 모양이야. 미안하군, 서지수. 난
더 싸울 수 없다는 거야?
예전처럼은 말이다. 그래도 하다못해 적들의 숫자를 줄이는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하, 정말이지. 교관, 괜찮아. 싸울 수 없다면 무리해서 전장에 남을 필요는 없어.
뭐라고?
당신은 이미 인류를 위해 충분히 헌신했어. 차원 전쟁 때부터 지금까지 목숨을 걸고 적과 맞서 싸웠잖아? 만일 싸움에 지쳤다면 이제 은퇴하고 쉬어도 돼. 오히려 궁금한 걸, 그날 그 눈동자랑 마주했을 때 나는 당신의 절망한 얼굴을 봤어. 그래서 당신이 다시는 전장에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 차라리 그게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했고. 하지만 그 뒤로도 당신은 전장에 나왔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싸움터에 서 있어. 어째서야, 교관? 그렇게 마음이 부서질 만큼 절망했으면서도 어째서 다시 전장에 돌아온 거지?
전장 말고는 내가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전쟁이 끝나고 유니온은 미하일은 우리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했어. 그래서 우리를 떨어뜨려 놓고 각자의 행방을 알 수 없게 했지. 서재수 네 경우에는 가택연금이었지. 내 경우 미하일은 아예 내 목숨을 빼앗으려고 했다. 하지만 난 그런 부조리에 저항하지 않았어. 그럴 기력조차 잃어버렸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된 내 앞에 벌처스의 교섭인이 나타났다. 그리고 내게 두 가지 길을 제시했지. 하나는 다소 위험성이 높은 장비나 약품의 테스터가 되는 길. 다른 하나는 처리부대의 트레이너가 되는 길이었다. 전자는 내 강인한 육체를 평가한 거고, 후자는 내 교관으로서의 경험을 평가한 거였을 테지. 전자를 선택할 경우 사회적으로는 죽은 자로 처리되는 대신 안락하게 여생을 보낼 수 있게 해주겠다더군. 하지만 나는 그 길을 택할 수가 없었어. 내게는 안락의자에서 조용히 최후를 맞이할 자격 따윈 없으니까. 난 트레이너가 되어 다시 전장으로 향하는 길을 택했다. 평생 그것 말고는 해온 일이 없는 내게 다른 선택지 따윈 없었어. 나는 다시 전장에 나가기로 했다. 그곳에서 개처럼 싸우다 개처럼 죽으려고 했어.
그래서? 정말로 그렇게 했어? 그 뒤로 이어진 싸움터에서 넌 개였어?
나는 그랬다. 확실히 개였어. 하지만 내게 맡겨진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았다. 그들은 새로운 세대의 늑대들이었어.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사이에 나도 옛날을 떠올려버렸다. 하지만 내 과거의 기억에는 영광만 있는 게 아니었어. 동료의 죽음이 있었고 위대한 의지의 눈동자가 있었다. 끝내 전우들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앞으로도 지키지 못할 거라는 절망감이 대원들이 성장하면 할수록 죄책감과 절망감은 커져갔다.
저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과 긍지도 결국 언젠가 위대한 의지 앞에 무력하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면.
분명히 말할게, 교관. 개는 그런 고민 따윈 하지 않아. 그런 걸 고민하는 건 늑대뿐이야. 그리고 당신은 결코 위대한 의지에 굴복한 게 아니야. 만일 그랬다면 아예 전장에 돌아오지도 않았을 테지. 당신은 자기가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 없게 됐다는 사실에 절망한 거야. 위대한 의지라는 강력한 힘을 마주하고 나서 말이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그래. 당신은 절망했어. 그리고 앞으로도 그 절망을 잊진 못하겠지. 하지만 아무리 절망해도 당신은 다시 전장에 나올 거야. 당신 말대로 그게 당신의 전부니까. 눈앞의 전장에서 지켜야 할 사람을 지키는 일. 그래, 그것만이 당신 클로저 강준성의 전부잖아?
네 말이 맞을지도 몰라. 하지만 나는 이제 더는 누구도 지킬 수가, 위대한 의지 앞에선 그 누구도 지킬 수 없단 말이다. 가장 소중한 사람들조차도
만일 정말로 어쩔 도리가 없는 거라면 그때는 그냥 받아들이고 끝나면 돼. 하지만 그런 맥 빠지는 결론을 내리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보는 게 좋지 않겠어? 사실 그때 나도 내색은 안 했지만 꽤 절망했어. 하지만 그래도 다시 웃기로 한 건 아들 덕분이야. 지켜야 할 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게 되더라고.
지켜야 할까?
당신에게도 이젠 생기지 않았어? 당신이 지켜야 할 것들이.
음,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군. 차원종인 주제에 사람의 마음을 가져버린 녀석. 몸의 대부분이 기계로 변한 주제에 사람보다 더 사람 같은 녀석. 틈만 나면 도망치려고 하는 녀석. 대원이면서 나보다 더 대장처럼 구는 녀석. 그리고 남의 말을 지지리도 안 듣는 그 녀석.
걔네들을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할 건데?
나는, 나는 지켜야 한다. 한때 내 동료들과 같은 긍지를 가진 그 아이들을 내가 지켜야만 해. 매몰차게 굴기도 했고 외면하려고 하기도 했다. 하지만 결국 그러지 못했어. 그런가? 그 아이들은 나의 새로운 늑대들이었던 건가? 겨우 알겠군.
세상에는 신에게 버림받는 것보다 두려운 것이 있었어. 거스를 수 없는 운명보다도 끔찍한 게 있었다. 그건, 그건 쓰러져가는 늑대들을 보는 거다. 허!
어, 트레이너, 눈이...
겨우 돌아왔구나. 말해봐. 너는 누구지? 네 이름이 트레이너일 리 없잖아.
그래, 내 진짜 이름은 강준성, 울프팩팀의 교관이자 클로저인 강준성이다.
준성이 형,
기다리게 했군. 미안해, 동생. 그래, 난 확실히 한번 절망했다. 그리고 지금도 이 마음 어딘가에 그 절망은 남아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희가 무방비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걸 보고 있지만은 않겠다. 이 목숨 너희의 방패로 쓰겠다.
형이 돌아왔어. 그렇다면 나도 이러고 있을 수는 없겠군. 대장, 허락해주겠나?
네, 좋아요. 허락하겠습니다. 늑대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고맙군, 대장. 자, 그러면 누님, 모두들 나도 거들겠어. 다섯이 모여야 진짜 디스커버드 어택이니까. 예전과 같은 불꽃은 이제 없지만.
불꽃이 없어? 그럴 리가 없잖아. 이 자리에 있는 녀석들 중에 불꽃이 없어진 녀석 따윈 하나도 없다고.
그래, 그 말이 맞아. 불꽃이라면 아직 여기 있어. 이 가슴 속에. 제 간다!
이게 울프팩, 인류 최강의 영웅들인가?
정말 너무 쩔어서 어이가 없네요.
다들 제이의 손을 봐. 희미하지만 푸른 불꽃이 보여.
옛 동료들과 함께라서 컨디션이 최고조인가 봐요.
우리도 같이 가자. 저들과 함께하고 싶어.
너희들 여긴 선배들한테 맡기도록 해. 산맥으로 향하는 길은 우리가 열어주겠어. 걱정 마. 너희의 제이도 조금만 데리고 있다가 돌려줄 테니까.
행운을 빌게, 모두들.
뒤를 볼 필요는 없어. 우린 강하니까.
절망을 용기로 이겨내라. 너희라면 할 수 있을 거다.
알겠다. 그럼 뒤를 부탁하지.
다시 만나. 모두들 무사하게.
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네요. 안 되더라도 너무 실망은... 아니요, 해볼게요. 어떻게든. 깡으로라도.
네, 여러분께 지지 않을 활약을 보여드릴게요.
그래, 잘 다녀와.
너희라면 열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닿지 못한 미래로 향하는 문을. 힘내, 클로저들. 기다리고 있어.
여기가 지고의 산맥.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여기가 거기였군요.
음? 알고 계셨습니까?
무슨 이름으로 불렸는지는 몰랐지만요. 대전 때 아자젤과 대행자들이 거점으로 삼았던 곳이죠. 저는 구경도 못 해보고 평원에서 죽었지만요.
그러셨군요. 그때 수많은 클로저분들이 아까 그 평원을 넘지 못하고 돌아가셨죠. 늦었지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김가면 씨. 그나저나 여기가 인기 명소가 될 줄은 몰랐네요. 미하엘의 교단, 대양왕의 클로저들. 이렇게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몰려오다니.
그러게 말입니다. 이것도 다 그 오파츠 때문일 겁니다. 반세기 전에 산맥의 심층부, 수호자의 제단에서 지구의 원반이 발견되었으니까요.
지구의 원반? 그게 뭐죠?
인류에게 위상력을 부여했다는 물건입니다. 저도 트레이너, 유니온 신서울지부의 전술 어드바이저에게 들어서 알게 됐죠. 실제로 한때 데이비드 리라는 테러리스트가 이 원반으로 전 세계 위상력을 제어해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그래서 어떻게 됐었죠? 막은 건가요?
네, 유니온 신서울지부의 검은 양 팀과 늑대개 팀에 의해서요. 물론 그분들이 잘 싸워주신 것도 있었지만 데이비드 리가 끝까지 원반을 제어하지 못해 폭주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몸으로 신의 힘을 넘본 대가였던 걸 테죠.
그리고 지금은 그 힘을 미하엘이 넘보고 있다는 거군요. 계승의 의식이라 했던 게 바로 그거였나 보죠?
그렇습니다. 교단은 그런 미하엘에게 협력하는 모양이고요. 다만 대양왕도 원반이 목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구태여 왜 다른 곳을 두고 지구의 산맥에 온 건지.
이곳에서만 실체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방울 씨? 방금 뭐라고요? 전방에 환영 인파가 있어. 일단은 가면서 얘기해. 알았어요. 앞장서세요. 팽팽하게! 꽉 잡으세요.
놓칠 뻔했어요.
죄를 사해드리죠.
발사!
어지럽죠?
야! 야!
따가울걸요?
한눈 팔지 말고 따라와. 미로의 환영 속을 헤매고 싶지 않으면. 확실히 이상한 곳이네요. 감각들이 미세하게 어긋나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따라갔다간 금세 길을 잃겠어요. 다른 클로저분들은 괜찮으신 건가요?
예, 각 팀마다 대비책을 세워두셨다고 합니다. 이전에 왔을 때 어지간히도 고생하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원님께도 주의를 드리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필요가 없어진 모양이군요.
그러게요. 든든한 길잡이가 있어서요. 기왕 안내하는 거 설명도 해주시겠어요? 왜 여기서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저기에 쌓여있는 돌들 보여? 너희가 발음할 수 없는 문자들이 새겨진 저 돌들에 정신을 현혹시키는 효과가 있어. 내성이 없는 인간에게 환각과 환청을 일으키는 정도지. 그런데 이걸 증폭시키는 누군가가 있는 거야. 그것도 환상이 실재한다 믿게 만들 만큼 강렬하게.
그건 마치 팬텀 나이트 같군요. 남극의 밤에 실체화되는 환각 현상 말입니다.
팬텀 나이트. 신서울 지부는 그렇게 불렀군요. 잠깐, 방울씨. 아까 그랬죠? 대항왕이 이곳에서만 실체를 유지할 수 있다고요. 혹시 그게 저 돌들이 일으키는 현상 때문인가요? 그래. 대항왕과 그 수하는 이 땅에 마련된 대면의 장. 너희가 말한 팬텀 나이트라는 현상으로 실체를 가지게 됐어. 본신에 비하면 미약한 화신들이지만 오래된 제약을 뛰어넘는데 성공했지. 아마 플로프 때처럼 동맹인 기계왕도 도움을 줬을걸? 문제는 그렇게 해서 강림한 몸들이 지극히 불완전했다는 거야. 실체가 있지만 어디까지나 환각이고 그 환각조차 밤이 지나면 물거품으로 돌아가니까. 의지는 강한데 의지를 담을 그릇이 약하단 거네요. 그래서 대신할 그릇을 찾아 지고의 산맥까지 온 거고요. 그래, 그런 거지. 어쨌든 이제 이 미로의 환영을 누가 꾸몄는지 알겠지? 대양왕이 부르고 있는 거야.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우리가 자신에게 오도록. <laughs> 친절하시네요. 어지간히도 얕보였나 보죠. 하지만 사양하지 않을게요. 저수지에게 데려다주기만 한다면요.
네, 차라리 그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군요. 지금 미로 밖에서는 교단과 클로저들, 미알의 세력이 한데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각축장이죠. 휘말렸다간 빠져나오기 힘들 겁니다. 그러니 이대로 심층부까지 내려가시죠. 중간중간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따가울걸요? 비가 내리듯! 야!
놔요.
꽉 잡으세요.
활짝 펼쳐줘요. 발사! 현란하게.
한 번 더.
하!
따가울 거예요. 독에 물 주세요.
날아가세요.
꽉 잡으세요. 활짝 펼쳐줘요. 날아가세요.
쏘세요. 더 세게!
퍼볼게요. 최후의 한 방이에요. 세게 당기듯 미끄러지며 둘이서 하나예요.
쏠게요.
독에 물 주세요. 흠뻑 녹여요. 전부 쏟아낼게요. 발사! 한 번 더. 전동처럼 그리고 분수처럼. 여긴 늪이에요.
아, 딱딱해. 아, 추워. 이렇게 추워서는 도저히 잘 수가...
<laughs> 깨어났나? 보물?
아! 너는 그 촉수 괴물? 여긴 어디야? 날 어디로 데려온 거야?
<laughs> 기운 한번 넘치는군. 약해 빠진 인간 주제. 아니, 이 정도로 변이되면 인간이라 부를 수도 없구나. 동맹 녀석, 실로 재미난 장난감을 만드네. 이래서야 누님이 돌려주지 않으려는 것도 무리가 아니지. 덕분에 톱니바퀴의 군단과 우리 사이가 미묘해졌다고.
뭐야? 아까부터 무슨 알 수 없는 소리만. 됐으니까 풀어줘! 나 같은 거 잡아서 어디다 쓰려고!
어디긴? 그 약탈자놈을 끌어내는 데 써야지. 척 봐도 알겠더군. 그 녀석도 나와 같다는 걸. 가족을 보물처럼 소중하게 여긴다는 걸. 그런 이상 너를 데리고 있으면 반드시 여기로 올 거다. 그때야말로 내 누이의 복수를 해주지. 녀석에게도 이 고통을, 상실감을 느끼게 만들어주마.
그만둬. 에리한테 손가락 하나라도 대봐! 그때는 너 죽고 나 죽고야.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laughs> 아이고, 이거 무서워서 어쩌나. 배포가 마음에 드는데 점점 더 넘기기가 아쉬워졌어.
지금 그 말 진심으로 한 것이냐?
너, 누님, 어, 어, 언제 온 거야?
사랑하는 나의 동생, 네가 내 보물을 탐낼 때부터였단다. 그래서 아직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구나. 정말 그 보물을 넘기지 않을 셈이냐?
붉은 물거품, 이 검은 안개는 너 그때 에리를 노렸던 그 차원종이지?
<laughs> 그렇단다, 사랑스러운 아이야. 이 어미를 보고도 놀라지 않는 그 모습. 역시 내가 눈독을 들인 보물답구나.
그렇지. 인간치고는 마음에 든다니까. 아, 그렇다고 누님의 보물을 넘보겠다는 뜻은 아니고 감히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 나한테 가장 큰 보물은 언제나 누님인 거 알잖아.
알지. 알다마다 나의 동생. 네가 내 보물과 가까워 보여서 심술을 좀 부려봤을 뿐이란다. 사과의 의미로 너에게 어울릴 것 같은 이름을 내려주마. 데비존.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약탈했던 해적의 이름이지.
이름이라니, 누님 괜찮은 거야? 그건 위대한 그분께서 금지하신...
괜찮단다. 이제 곧 이 어미의 염원이 이루어질 터. 언제까지 아버지의 금기에 얽매일 순 없는 노릇이지. 지금부터 슬슬 독립할 준비를 해야 하지 않겠니?
<laughs> 그래, 누님의 뜻이 그렇다면 난 따를 뿐이야. 데비존이라고. 마음에 들어. 앞으로 날 그렇게 불러줘. 그러는 누님은 누님도 생각해둔 이름 있어?
<laughs> 잊고 말고 요 며칠 불꽃에게 많은 것을 보고 들었단다. 이 땅에 뿌리내린 역사와 기원, 신화와 전승. 그 안에는 태고적부터 우리를 목격한 인류가 신이니 악마니 하며 붙여둔 이름들도 여럿 있더구나. 그 중에서 이 어미의 마음에 들었던 건 아스모데우스, 색욕을 상징하는 마신의 이름이지. 그러니 잘 들어들여 마가야. 이제부터 네가 따르게 될 어미의 이름이니까.
이거 놔! 놓으라고!
<laughs> 조용하게 뭘 하나 했더니만 몰래 기어서 도망칠 생각이었나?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네가 가지 않아도 알아서 찾아오고 있으니까.
알아서? 설마 벌써 에리가!
그래, 동굴의 대기로 느껴지는군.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약탈자 놈의 냄새가.
<laughs> 잘 찾아오고 있구나. 길을 잃지 않게 이끌어준 보람이 있었어. 환영 인사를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맡겨도 되겠지, 데비존?
그럼 누님, 아주 성대하게 반겨주지. 저번처럼 폭주하지 않을게. 누님을 반드시 어머니의 방으로 데려가게 할 테니까.
정말이지 믿음직스럽구나. 그럼 나는 그 순간이 오길 기다리고 있으마.
에리야!